카메라에는 주변 모래 입자가 비치는데요. 상당히 빨리 움직이는 것으로 보아 주인공은 굉장히 빠르게 가라앉고 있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내려갈수록 촬영자는 패닉에 빠졌고
개무서운 게 딱 좋은 밤. 꽁시 똥 먹어. 꽁시 똥 먹어.
아니 댓글이 엄청 많던데? 댓글 보셨어요?
네.
똥식 꼭 먹어도 있어요.
꽁시 똥 먹. 똥시 꽁 먹어요?
네. 똥식 꼭 먹어도 있어요.
센스 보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개무딱밤 마지막 화 12화입니다.
헐.
그럼 마지막 화 첫 번째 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썰. 도라에몽에게 도움을 요청해.
1999년 4월 14일 오후 어느 평화로운 가정집. 엄마와 딸이 일상을 보내는 도중 현관문 초인종이 울립니다.
그 배수구 검사하러 왔습니다.
엄마는 의심 없이 문을 열어주었죠. 그리고 문을 열어준 순간 비극이 시작됩니다. 여기 이 사진 속 인물의 이름은 후쿠다 타카유키. 미성년자 시절 살인을 저질러 사형을 선고받은 이례적인 사례의 주인공입니다. 후쿠다는 여느 흉악범과 비슷하게 가정환경이 불우했습니다. 그는 폭행과 폭언을 일삼는 아버지와 함께 살았으며 어머니는 아버지의 가정폭력에 시달리다 정신질환으로 인해 후쿠다가 중학교 1학년이 될 무렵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후쿠다의 아버지는 반성의 기미도 없이 곧바로 필리핀 여성과 재혼하였죠. 이러한 집안 환경이 후쿠다에게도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사춘기 때 주변 또래 친구들과 마찬가지로 성적인 호기심을 가지게 되었지만 그 생각들이 나쁜 방향으로 엇나가면서 점점 위험한 생각들을 하기 시작합니다. 후쿠다는 고등학교를 졸업한 뒤 취직했지만 출근을 잘 하지 않기 시작했고 방탕한 생활만 즐겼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1999년 4월 14일 후쿠다는 성폭행 충동이 생겼고 그것을 행동으로 옮긴 결과 끔찍한 사건을 초래하게 됩니다. 후쿠다는 한 가정집에 배수구 검사를 하러 왔다고 거짓말을 한 뒤 그 집에 침입합니다. 그는 당시 23살이었던 피해자를 강간하려고 쓰러뜨렸지만 피해자가 맹렬하게 저항하자 목을 졸라 살해한 뒤 사체를 대상으로 성범죄를 저질렀죠. 또한 근처에 있던 피해자의 딸, 생후 11개월밖에 안 된 여자아이가 울기 시작하자 시끄럽다는 빌미로 노끈으로 아기의 목을 조르기 시작합니다. 결국 아이도 후쿠다에게 살해당하고 말았죠. 후쿠다는 범행을 저지르고 모녀의 시신을 벽장에 숨겼습니다. 그리고 벽장에 있던 지갑을 훔쳐서 달아났죠. 후쿠다는 훔친 화폐로 주변 오락실을 전전하다가 사건으로부터 4일 뒤인 4월 18일에 체포됩니다.
시간이 지난 후 재판에서 후쿠다에게 왜 모녀를 벽장에 숨겼냐고 추궁하자 후쿠다는 충격적인 답변을 내놓습니다.
벽장에 집어넣으면 도라에몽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또한 후쿠다는 재판 1심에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이후 지인에게 보낸 편지에 유족을 조롱하는 듯한 말을 가득 써놓았죠.
어차피 야쿠자는 해외로 도망치고 중독자는 정신병이라면 되는데 나도 환경 탓하면 풀려나는 거 아니야? 그냥 지나가던 개가 다른 귀여운 개를 만나서 그대로 한 건데 뭐가 문제야? 이게 죄야?
후쿠다는 반성의 기미가 전혀 없었고 마찬가지로 후쿠다의 아버지도 유족에게 망언을 하며 유족을 비롯한 일본 사회는 경악을 금치 못했죠. 현재 후쿠다는 사형수로서 히로시마 구치소에서 사형을 대기하면서 복역 중이라고 합니다.
이 살인마가 도라에몽 덕후였나 봐요.
그니까요. 약간 좀 히키코모리 이런 스타일 아니었을까.
네.
방에서 약간 만화랑 이런 거 보면서 만화에 미친 사람 그런 느낌?
판결은 어떻게 났대요? 그래서
판결 그래서 사형인데.
일본 아직도 사형 있죠? 그리고 일본은 사형 집행되면은 언제 하는지 안 알려준대요. 그 사형 당일에 알려준대.
아, 진짜요?
사형 당일 아침에 너 오늘 사형이야. 뭘 언제 죽을지 모르다 갑자기 그거 통보받는.
진짜요? 헐.
왜냐면은 미리 통보하면 그 전에 자살할 수도 있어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자, 바로 두 번째 썰, 마지막 화의 마지막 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썰, 블루홀.
살아가면서 누군가의 죽음의 순간을 목격하는 경우가 얼마나 될까요? 누군가의 죽음을 목격하는 경험은 흔치도 않고 하고 싶지도 않은 경험일 겁니다. 그런데 유튜브에 떡하니 누군가가 죽음을 맞이하는 순간이 담긴 영상이 존재합니다. 그건 바로 2000년에 일어난 블루홀 사망 사건인데요. 블루홀은 한마디로 정의하면 바다의 싱크홀입니다. 석회암으로 이루어진 육지가 비와 화학의 침식을 받고 석회동굴이 되고 시간이 지나면서 해수면이 상승하여 그대로 바닷속에 잠겨 형성되는 것이 바로 블루홀이죠. 많은 다이버들이 블루홀을 찾아 다이빙을 즐기지만 블루홀은 상당히 위험하기 때문에 동굴 잠수와 특수가스 사용 교육을 마친 전문 다이버들만이 블루홀에 잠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블루홀은 복잡한 지형이 형성되어 있어 들어가면 길을 잃기 쉽고 수중에 흙먼지가 퍼지면서 시야를 가리기도 하죠. 하지만 블루홀은 신비롭기도 하고 미지의 공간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다이버들이 다이빙을 도전하는 지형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사망 사건은 유튜브에서 직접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다소 자극적이기 때문에 시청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2000년 4월 28일 한 러시아 출신 베테랑 다이버가 스쿠버 다이빙 촬영에 나섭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블루홀의 다이빙을 할 계획이었는데요. 다른 다이버들과 잠수를 준비하는 장면으로 영상이 시작됩니다. 카메라 렌즈의 적색 필터를 빼다가 제대로 다시 끼우면서 본격적인 다이빙을 시작하죠. 하지만 영상의 주인공은 어느 순간부터 다른 다이버들과 헤어지게 되었고 이때부터 사건이 일어납니다. 카메라에는 주변 모래 입자가 비치는데요. 상당히 빨리 움직이는 것으로 보아 주인공은 굉장히 빠르게 가라앉고 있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내려갈수록 촬영자는 패닉에 빠졌고 어떻게든 빠져나가기 위해 발버둥치는 소리가 들리죠. 이미 이 시점부터 촬영자는 심각한 질소마취로 인해 온전한 정신상태를 유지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90m 아래의 해저바닥에 닿은 뒤 촬영자는 산소 중독으로 의식 불명 상태에 빠져 몸부림치다 호흡기를 입에서 놓치고 맙니다. 결국 블루홀 밑 깊고 어두운 땅바닥까지 가라앉은 다이버는 이리저리 고통에 몸부림칩니다. 그러다 영상이 끊기고 촬영자의 숨도 멎게 되죠. 촬영자의 시신은 사고 발생 하루 뒤인 2000년 4월 29일 동료들에 의해 회수됐습니다. 촬영자를 블루홀 저층으로 끌고 간 원인은 아직까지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지만 사람들은 하강조류나 부력조절 조끼 고장이 가장 유력하다고 생각하고 있죠. 하지만 한편으로는 일어날 수밖에 없는 사고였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원래 다이빙은 위험해서 절대 혼자 다이빙을 하면 안 되는 원칙이 있었는데 그 원칙을 어기고 개인의 잠수 기록을 달성하기 위해 다이빙을 강행하다 일어난 사고라고도 말이 나오고 있죠. 무엇이 됐든 어느 상황에서든 안전이 최우선이라는 말이 떠오르는 사건이었습니다. 특히 영상으로 남겨져 있어 더욱 공포가 와닿는 사건인 것 같습니다.
이야, 정말 무섭네요. 근데 이거 블루홀 영상 직접 보셨어요?
네.
오, 저도 봤는데.
언제 보셨어요?
전 옛날에 봤죠.
아, 진짜요?
네. 익사가 또 되게 고통스러운 죽음 중 하나일걸요? 물 들어가서 이제 죽을 때까지 물만 먹어야 되는 거 숨도 못 쉬고.
폐에 막 차고. 자, 아무튼
개무딱밤 시즌 2 마지막 화가 끝났네요.
그래도 꽤 오래 했어요. 작년.
총 24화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요. 그럼 다음은 몰아보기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즌 3로 돌아올지 아니면 아예 또 다른 더 재밌는 새로운 시리즈로 돌아올지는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개무딱밥이었습니다.
개무서운 게 딱 좋은 밤.
좋은 밤.
너 뒤에 누구야? 어서 뒤를 돌아봐. 아니 돌아보지 마. 눈 마주치는 순간 끝이야.